국가 자격증, 다른 자격증을 좀 따려고 하시는 분들, 매매를 또 잡으려고 하시는 분들, 인간의 기인으로 인해서 상반기 못했던 부분들을 하반기 때는 조금 이루고 가자 하는 시기가 들어옵니다. 안녕하세요. 평택의 신령님을 모시고 있는 천신보살입니다. 반갑습니다, 피디님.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오늘의 주제는 2024년 갑진년 하반기 토끼띠 운세입니다.
네. 네.
우리 토끼띠 분들이 하반기에 좀 어떤 운들과 또 어떤 변화들이 있을지에 대해 알아볼 거고요.
네.
그 전에 우리 토끼띠 분들은 인생을 살아오시면서 어떤 삶을 살아오신 분들이 많을까요?
토끼띠 분들이요, 참 머리가 똑똑하고 재주가 많아요. 그리고 손에 재주가 많고요.
음, 음,
예. 물론 다방면으로 이렇게 재주가 참 많으신데요. 근데 좀 욕심이 없는 부분도 토끼띠 분들이 좀 있어요.
음,
물론 뭐 많으신 분들도 계시겠지만은, 그런데 이제 조금 손해를 보고 많이 가셨던 부분들이 많아요.
음,
토끼띠 분들이.
음,
아이 그래, 내가 조금 덜 먹고 네가 좀 많이 먹어.
음,
그래, 오늘 안 되면 뭐 내일 되면 되지. 이런 식으로 가셨던 분들이 많거든요.
음.
그래서 올 하반기 때는 조금 욕심 좀 부렸으면 좋은 좀 하반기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작년 2023년이 또 토끼띠 해였잖아요.
그렇죠.
우리 토끼띠 분들은 토끼띠 해 좀 어떻게 보내셨을까요?
네. 제가 이렇게 점사를 봐드리면 토끼띠 분들 작년에 그렇게 뭐 해라 그래도 좋은 해는 아니었습니다. 억울한 일도 첫째 많이 당했고요. 분한 일도 많았었어요.
음,
정말. 그래서 아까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내 걸 뺏기는 경우가 많았었다는 얘기죠.
음,
그런데 올 갑진년에는 토끼띠들이 자, 말 그대로 성주운이 들었어요.
음, 음,
띠별로 다 들었어요. 그래서 그 성주운, 금전의 운, 재물의 운, 뭐든지 뭐 매매의 운이든 뭐 승진의 운이든 그리고 뭐 표창장이든 국가 자격증이든 내가 할 수 있는 부분들을 다 좀 이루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음.
매매 운도 마찬가지예요. 네.
좋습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2024년도 갑진년 하반기 우리 토끼띠 분들 운세 알아보도록 할 거고요.
네. 네.
선생님께서 토끼띠 분들 딱 떠올리셨을 때 하반기에 좀 어떤 좋은 상황들이 생기게 될까요?
네. 첫째 승진이 딱 떠오르고요.
음,
그리고 뭐 갑자기 왜 표창장도 떠오릅니다. 표창장.
음, 음,
그리고 국가 자격증.
음,
그리고 그렇지 않으면 내가 뭐 다른 자격증을 좀 따려고 하시는 분들, 매매를 또 잡으려고 하시는 분들.
음, 음,
그래서 올 토끼띠는 인간의 기인으로 인해서 내가 올해는 조금 하반기 때는 상반기 못했던 부분들을 하반기 때는 조금 이루고 가자 하는 시기가 들어옵니다.
음,
그러니까 토끼띠 분들은 조금 실망하지 마시고 조금 더 분발하셔서 내가 있는 자리에서 조금 더 분발하셔서 조금 더 앞으로 더 나아가는 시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그래서 선생님께서 이제 귀인을 말씀해 주셨는데, 귀인이 들어오는 방향도 되게 여러 가지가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좀 어떤 상황들로 인해서 좀 귀인이 들어오게 될까요?
물론 다 이제 하시는 분야들이 다 틀리지 않습니까?
음, 음,
그러면 뭐 부동산에서 뭐 예를 들어서 다른 지인으로 인해서 뭐 내가 이루지 못했던 부동산이든 건설이든 땅 투기든 뭐든 못했던 부분도 다른 기인으로도 들어올 수도 있는 거고요. 승진도 예를 들을게요. 승진도 꼭 저만 잘해서 승진이 되는 건 아니에요. 자, 삼박자가 맞아야 되잖아요. 윗사람도 그렇고 내 주위에 있는 사람도 그렇고 그런 귀인들이 있어서 또 승진도 올라가는 수도 있고요.
음,
매매가 안 되셨던 분은 또 우연치 않게 또 뭐 가족이 뭐 또 할 수도 있는 거고 다른 지인이 이렇게 연결해서 부동산 쪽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게 해서 연결돼서 귀인으로 인해서 좋은 결과가 있으니까요. 너무 실망 안 하시고 조금만 이렇게 묵묵히 기다리시다 보면은 저한테는 꼭 이런 뭐 매월 달, 매월 달이라고 하기 전에 내가 이렇게 촉이 오거나 내가 느낌이 오는 달에 이렇게 성사도 이루어지니까요.
음.
묵묵히 참고 잘 이겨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좀 궁금한 게 사실 저 같은 이제 또 일반인 분들은 이제 뭐 이게 귀인인지 또 악인인지 구분하기가 상당히 힘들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거 좀 구분할 수 있는 선생님만의 어떤 좀 꿀팁이 있을까요?
사실 저도 제자이기 전에 사람인데
음,
이게 참 처음부터 달콤함과 처음부터 이렇게 막 말로서 하는 행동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은 조금 벽을 두고 가셔야 됩니다. 그리고 귀인이 들어온다고 해서 꼭 한 사람만 들어오는 게 아니에요.
음,
둘이 들어올 수도 있고 셋도 들어올 수 있습니다. 자, 한 사람이 나한테 귀인이 되고 두 사람이 나한테 귀인이 되지만 그 중에 한 사람은 꼭 나한테 등에다 화살을 꼽는다는 얘기예요.
음,
나한테 처음에는 귀인이 됐지만은 나한테 나중에는 왼수가 되고 상충이 된다는 얘기죠.
음.
그러니까 무조건 처음부터 나한테 너무 잘해주고 금전이든 말로서 행동이든 무조건 처음부터 이렇게 하시는 거는 저는 제가 봤을 때는 아니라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도 조금 잘 가려서 판단을 잘 하셔서 잘 순간순간 잘 해서 넘어가서 판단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좋습니다.
네.
우리 선생님께서 되게 여러 가지 사항들을 말씀해 주셨는데, 좀 운적으로 봤을 땐 우리 토끼띠 분들에게 어떤 운들이 찾아오게 되는 걸까요?
네. 자, 첫째 성주의 운도 들어오고요. 칠성의 운도 들어옵니다.
음,
그래서 우리가 옛날에는 대청마루 성주운이라 그러지 않습니까? 우리가 기둥에다가 성주를 모시고. 그런데 이제 지금은 시대가 바뀌어서 아파트로 변하고 다들 빌딩으로 변했지 않습니까?
음,
그래서 지금은 이제 성주운이라 그러면 지금 분들은 잘 모르세요.
음,
모르시는데 우리가 이제 뭐 초년에도 성주운이 들어올 수 있고 말년에도 성주운이 들어올 수 있거든요. 그런 이제 좋은 이제 인연의 좋은 기운으로 들어오니까요. 그런 운들을 잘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또 말씀드리면 이 토끼띠 분들이 물론 욕심이 없는 분들은 없어요. 다 누구나 다 욕심은 있습니다. 그런데 욕심이 너무 많이 가면은 오히려 그게 나한테 화가 오니까요.
음,
그런 부분들을 잘 조정해서 조절해서 이렇게 해서 한 발 한 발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너무 과한 욕심보다는 좀 천천히 알아가는 그런 부분이 중요하겠네요.
그렇지. 그렇죠. 네네.
좋습니다. 그리고 선생님께서 이제 또 매매에 관한 부분도 말씀을 해주셨어요.
네.
사실 요즘 뭐 부동산 경기가 워낙 어렵다 보니까 매매에 관한 고민을 갖고 계신 분들도 많을 것 같은데 좀 그런 분들이 선생님을 찾아오면 좀 정확한 해답을 좀 찾아갈 수 있을까요?
네. 네. 있죠. 그런데 어떤 분들은 이제 우리가 이렇게 점사를 볼 때 매달 매달 달에 매매 운이 됩니다. 그런데 지금 이제 6월 달이지 않습니까? 6월 달에 이제 매매 운을 이제 받고 싶고 뭐 매매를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오십니다. 그러면은 6월 달, 7월 달에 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간혹 가다가 상반기 때 못 하셨던 분들은 이 집 저 집 다른 집은 같은 동일에도 팔리는데 왜 우리 집만 안 되냐고 물어보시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런 분들은 뭔가가 딱 이유가 있어요.
음, 음.
파헤쳐 보면은. 그러면은 그런 고리만 잘 풀으시면은 뭐 푼다기보다는 그런 것만 해결 잘하고 가시면은 그런 것도 또 성사가 이루어지니까요. 너무 걱정들 하지 마시고 하반기 때는 이제 토끼분들을 조금 매매해서 조금 으쌰으쌰으쌰 하고 좀 일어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러면 그런 어떤 이유들 때문에 좀 들어오는 운들도 막힐 수가 있게 되는 건가요?
네. 있죠. 예를 들면 제가 얼마 전에는 어떤 할머니를 제가 그분이 할머니가 토끼띠신데요.
어, 음,
자, 뭘로 해서 동토가 났냐면 어르신들은 누워 계시고 아프신 분들 누워 계시다 보면 의료기기가 들어옵니다. 거기서 동토가 나서 드시지도 못하고 일어나시지도 못하고 계속 토하고 제가 그랬던 경험이 있는데요.
어,
그런 거는 빨리 물건으로 그런 동토 같은 것들은 해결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으니까요. 몇 년 동안 묵히고 문서가 안 나갔다 그러면 뭔가가 이유가 있을 겁니다. 그런 분들은 잘 한번 생각해 보셔서 이 일을 해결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좋습니다. 그 다음으로 이제 조심해야 될 부분들을 알아볼 텐데요.
네.
선생님께서 토끼띠 분들에게 올해 하반기 이것만큼은 꼭 조심해라 하는 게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첫째, 욕심입니다.
음,
욕심을 너무 부리지 마시고 하나, 둘, 세 가지 이렇게 많은 것들을 떠벌려 놓지 마십시오. 자, 예를 들을게요. 내가 할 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부터 정리가 다 되고 하나부터 모든 게 문서든 사람이든 금전이든 그리고 내가 하는 업종이 있는 것도 이런 것도 하나가 잘 마무리가 되고 그 다음에 두 개의 생각을 하셔야지 처음부터 하나, 둘, 세 개를 다 내 손에 쥐려고 하시면은 그게 욕심에 화가 와서 저한테는 오히려 마이너스가 되니 그것만 잘 조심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토끼띠 분들 정말 선생님께서 오늘 해주신 말씀들 잘 참고하셔서 남은 하반기 잘 보내셨으면 좋겠고요.
네. 네.
끝으로 우리 토끼띠 분들에게 메시지 한번 남겨주세요.
토끼띠 여러분들 올해는 이제 하반기에 마지막에 또 올 내년에도 이제 토끼띠 분들이 운이 들어와 있으니까요. 여태까지 힘들었던 부분들을 조금 다 내려놓으시고 마음의 문도 좀 내려놓으시고 무거운 짐도 조금 내려놓으시고요. 하반기 때는 정말 토끼띠들이 온 산을 뛰어다닐 수 있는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동안 평택의 천신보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